예, 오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 역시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 매 순간 깨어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배워서 잘 알겠지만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했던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했던 일 등은 하느님의 현존과 역사하심에 관하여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다가오는 하느님을 맞을 아무런 준비 없이 예, 그들의 눈에 보이는 현실에 예, 그저, 어, 그 몰두하면서 어, 살아간 그들의 터무니없는 무지와 어리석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깨어 기다림은 주님께서 우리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루시는 그 모든 오심을 하나도 놓치지 않음으로써 그분의 마지막 오심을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의 자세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천 년 전 예수님의 탄생으로 시작된 우리들의 새로운 삶의 여정은 역사의 마지막 날 우리들의 삶의 완성으로 오실 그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깨어 기다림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을 이렇게 마치십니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준비하고 있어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깨어 있어라. 명심하여라. 준비하고 있어라. 앞으로 일어날 일을 위해 대비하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저의 대녀 언니의 어머님이 뇌출혈로 쓰러지신 지가 이 주가 되어갑니다. 처음 수술 후 이틀 만에 깨어나시고 중환자실에서 회복을 하시는 줄 알았는데 다시 재출혈이 나서 수술을 다시 하시고 아직 의식이 없으신 상태입니다. 언니는 몹시 슬퍼하고 있고 연락조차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워낙 저와 언니의 관계가 돈독한지라 그동안 들어왔던 어머니의 모습과 에피소드가 생각나서 저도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빛이신 예수님께서 언니와 가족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이별의 과정에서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그러면서 죽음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고 이제 저보다 먼저 가시게 될 부모님들과 친척들, 지인들, 마침내 저의 죽음까지도 많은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는 게 주님을 만날 때 가장 최선일까? 난 주님을 만났을 때 어떤 모습과 마음일까? 주님은 그런 나를 어떻게 맞으실까?
현실적으로는 내가 아프면서 식구들을 힘들게 하다가 가면 어쩌나, 아픈 가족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해드려야 하나 그런 걱정도 함께 하면서요. 제가 할 수 있는, 살면서 할 수 있는 준비는 하루하루 오늘을 충실하게 살다가 결국 주님께 자비를 구하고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라고 생각되네요. 모든 일상의 순간순간이 자비의 손길이었고 그래서 더욱 감사하고 뭐든 나누면서 기쁘게 사는 게 최선의 삶인 것 같습니다. 하루하루가 쌓여 잘 준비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어, 사십 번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를 어, 이 자매가 선택을 했는데 에, 이 가사는 언뜻 보면 어, 삼 절까지 너무 일상적이고 평범해요. 근데 에, 오늘 그 아까도 제가 강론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마지막 오심은 언제, 언제일지 몰라요. 우리의 죽음은. 음? 근데 매 순간순간 그 반복되는 평범한 삶을, 때로는 아주 힘든 삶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살면, 예, 그 날마다 숨쉬는 순간 순간마다 예, 주님의 오심을 체험하게 되고, 그게 바로 깨어있는 삶의 신앙인의 삶의 자세라는, 예, 라는 겁니다. 예, 그 일, 이, 삼 절 가사 잘 새기면서 그런 의미에서 예, 찬양합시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예.